난 다음에 결혼할래?
네.
나
엄마랑, 연호랑 결혼하면 엄마 어떻게 해줄 거야?
맛있는 것도 사주고,
어, 또!
공주하고 하고,
공주라고 할 거야? 또!
사주고, 과자도 사주고, 과자도 사주고, 그리고 엄마 꽃도 사주고, 그건데?
과자? 응. 어. 알았어.
고맙다. 또 뭐해?
그러면 결혼하면 우리 신혼여행도 갈 수 있겠네?
그치?
어!
주사도 맞고!
어, 코로나 주사 맞고?
그치?
응, 다 맞고 가자.
어, 그래.
응, 어디로 가고 싶으니까?
여행이요.
어디로요?
천안 여행.
천안? 천원씨? 아빠 거 애플워치 있어 없어? 지금?
없어.
그래서 우리가 사줘서 선물해줄까?
응. 내가 예쁜 거 사줄게.
진짜?
응.
돈 있어요?
아니, 엄마가.
엄마가 돈은 내?
응.
알았어. <laughs> 어떤 거 사주자고?
아빠가 아름다운 시계 사주자.
어, 알았어.
응.
와, 연우 오늘은 샤브샤브 먹어볼 거예요.
그잖아.
국수를 여기 끓여야 넣는 거예요.
엄마, 고기도 끓여 먹는 거야?
네, 이거는 뭐예요? 오늘은 연호랑 신세계 백화점에 왔어요.
고기? 고기 채버.
네, 점심 메뉴는
국물 엄마? 이거 뭐해?
연호랑 먹는 건 다 좋아해.
근데 마빵아 안 좋아한다고요?
응, 응. 아, 그거는 맨날 맨날 오늘 먹고 점심에 먹고 연호가 또 저녁에 면 먹고 싶다 그러고 또 그 다음날 또 면 달라 그러고 또 짜장면 먹자 그러고 그래서 그런 건데 가끔 가끔 먹는 건 좋아해. 연호랑 먹는 거는 다 좋아해. 알았지?
다음에 또 오자.
음,
굿바이. 이거 먹는다.
천천히 먹어도 돼. 맛있다. 잘라줄게. 고양이래, 연호야.
이모 잘라도 돼? 그래, 이모 잘라. 눈 감으세요.
잘라주세요.
눈 감으세요. 눈 감고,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우와, 진짜 잘 자른다.
고개는 들어주세요. 그거 이모가 털어줄게 하고.
와.
너무 잘한다.